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키핑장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디귿자로 키우시는 분이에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입구 쪽에 이렇게 밭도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고, 자, 일단은 국민이가 이쁜 계절이죠. 자, 지금 물 빠졌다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햇볕이 지금 날도 춥고 하다 보니까 조금 차광을 덜 해주고 이러다 보면 좀 보온 덮개를 덮고 하다 보니까 자, 물이 좀 많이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자, 여기는 원체 잘 묵혀놓고 하셔가지고 빛감이 아직까지는 상당히 이쁘네요. 자, 입구 쪽에 이렇게 보시면 앞에 입구 선반이에요. 자, 다이를 이렇게 짜셔가지고 여기다 신발에다가 이렇게 리톱스를 이렇게 식재를 해 놓으셨어요. 아, 이렇게 해 놓으니까 또 요것도 되게 귀엽네요. 자, 그리고 황토볼 이렇게 해 놓으니까 마사 올려놓은 것보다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별사탕이라는 요거 복토를 <laughs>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입구 쪽에는 아기자기한 아가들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있는데 지금 요거 사이즈는 한 4cm? 요거는 한 3cm 정도밖에 안 돼요. 자, 온슬로우나 이런 것들, 아마빌레나, 아이시 그린, 예, 그리고 요렇게 작은 아이들 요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 아유, 천대전성이며 베이비핑거며 요런 것들, 소인제도 보세요. 아우, 진짜 그냥 딱 봐도 작은 앙증맞은 화분에다가 요렇게 식재가 돼 있죠. 자, 그리고 요거는 라디칸스인가요? 요렇게 지금 꽃망울이 살짝 올라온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요거 물이 싹 올라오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요 아이 진주 목걸이 요렇게. 자, 진주 목걸이 가격도 저렴한데 이렇게나 풍성하게 이뻐요. 그리고 꽃이 요렇게 올라와요. 노란 꽃이. 자, 그러면 정말 이쁘겠죠. 자, 그러면 메인 아이들 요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벌써 봄인가 봐요. 자, 요거 벌레 잡는 식물인데 여기도 요렇게 꽃이 폈네요.
자, 이쪽에 이제 입구 쪽에 있는 아가들부터 보여드릴 건데, 자, 보시면은 아이들 물이 이렇게나 많이 올라와 있어요. 자, 그리고 문가드니스 이런 것들. 아, 도테랑도 빛감을 본 뽀샤시 해가지고 잘 올려 놓으셨죠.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간주인가요, 요 아이? 아이고, 야, 이렇게. 그리고 문스톤, 아이고, 핑크핑크하니 그냥 알사탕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백모란. 자, 이렇게. 오, 야, 진짜 뭐라고 어떻게 설명드리기도 뭐할 만큼 너무나 이쁘죠. 자, 그리고 실루엣 정말 오래 묵히셨네요. 빛감 보세요. 자, 그리고 라즈아가, 샤를로즈, 자, 콜로라타 이런 것도 있고요. 자, 티피, 아이고, 야, 티피가 여기도 있는데, 여기. 자, 보세요, 티피. 자, 웬만치 묵지 않으면 요렇게 물이 안 들고요. 자, 여기 있는 요 아이는 한 3년 정도 키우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요즘에 이렇게 딱 사고 2년차 정도 되면 요렇게 올라올 거예요, 물이. 자, 그리고 요렇게. 자, 아이고, 야, 여기도 범상치가 않죠. 그리고 라울은 지금 목질화는 돼 있어요. 근데 목질화가 된 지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자, 그래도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통실통실하게 잘 있죠. 자, 그리고 화이트 그린이는 지금 분지를 막 하고 있어요. 후레뉴, 입전, 조셀리는 합식을 하셨고요. 자, 뒤쪽에도 이렇게, 자, 을려심이랑 이렇게 다 있죠. 그리고 줄리어스, 자, 이런 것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면 이렇게 물 정말 잘 올려 놓으셨죠. 자, 그리고 나나오꾸민이 물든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블루빈스가 조금 묵으면은 조금 분리가 잘 돼요. 그래서 요거 묵을 때까지는 잘 안 키우시는데 여기는 정말 잘 키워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그리고 핑크루비, 패러독스, 자, 물 잘 올려놨죠. 요 아이도. 이쪽에 살구민이며 이렇게 천대전송이랑 다 이렇게 있어요. 조금 거리가 머니까 이렇게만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오팔리나는 합식을 하셨나봐요. 그리고 펑킨 이렇게, 그리고 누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자, 옥연. 자, 옥연은 분재? 예, 분재 느낌이 살짝 이렇게 나죠. 자, 그리고 목대 이렇게 보세요. 자, 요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자, 치설송은 이렇게 물이 요 아이는 핑크 치설송 요 계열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는 합식 같습니다. 이렇게. 나나오꾸민이 있고 소인재도 여기 또 있네요. 그리고 아메치스는 수형이 정말 이쁘네요. 자, 많이 처지지는 않았고요. 자, 그리고 아모르파티 요것도 합식 같아요. 근데 합식을 잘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수연, 덴트라잼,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임브리카타. 요 아이는 어떻게 이렇게 목대를 쭉 올리셨는지. 자, 목대가 잘 안 올라오는데 저렇게나 목대를 잘 올려 놓으셨네요. 아이스 핑키, 러블리 로즈. 요거는 얼굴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합식인지 자연인지 모르겠네요. 자, 자연 군생이라면 야, 둘, 6두 8두네요. 8두 자연 군생이면 정말 대단한 건데. 자, 그리고 러블리 로즈 여기도 있고요. 자, 그리고 옆에 해리왓슨. 자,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가들 보여주세요. 자, 핑크 스팟. 자, 요 아이는 레몬베리인데 노란 빛감이 조금 빠져 있네요. 자, 그래도 분 뽀샤시 올린 거 보세요. 돼 있고, 슈가베이비. 자, 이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자, 슈가베이비가 딱 봐도 같은 슈가베이비인데 느낌이 확 틀리죠. 그리고 얼굴 모양도 조금 틀릴 거예요. 자, 요 아이는 얼굴이 조금 더 크게 자라고요. 요 타입이 조금 작게 크는 것 같더라고요. 요렇게 보면 두 가지 종류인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베이비 핑거가, 야, 똥실똥실하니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꽃대 다 물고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건강하게 잘 자리 잡았네요. 샤포테 군생, 뮬란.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쪽에 휴밀리스. 자, 조금 더 묵어야 완전히 아이보리색으로 바뀌겠죠. 자, 그리고 핑크베리, 핑크핑크하죠. 자, 샤를 로즈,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사, 네 포트 합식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롱기시마.
그리고 베르테르 이렇게 있고요. 자, 미니 황비황. 자, 미니 황비황 상당히 많이 저렴해졌죠. 그리고 푸시캣, 자, 화이트 미니마, 화이트 팜 요런 거. 또 요분은 또 이름별로 또 이렇게 또 해놓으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아우렌시스. 야, 정말 잘 묵혀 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아이시 그린, 아이시 그린 이렇게 돼 있고요. 마커스. 자, 그냥 놔둬도 마큰다는 마커스예요. 자, 마커 가지고 마커스인가 봐요. 자, 그리고 레드 다이애나 라탐 이렇게 있고요. 미니벨 금이 이렇게 있는데 요 아이는 금발현이 엄청나게 많이 됐잖아요. 자, 이쪽에 요 아이도 미니벨이에요. 자, 이렇게 보세요. 미니벨 금인데 요 아이하고 조금 틀리죠, 느낌이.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그냥 거의 다 올금 타입이네. 자, 그리고 도니 비치 우리대, 그리고 피델리오가 보이고 홍등. 야, 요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상부련. 자, 상부련이 옛날 다육이, 옛날 다육이. 자, 지금은 많이 싸졌죠, 상부련. 대품도 싸니까 여러분 상부련 같은 경우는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돼요. 자, 많이 커도 지금 한 2, 3만원 밖에 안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설천사라는 아이가 있네요. 자, 이렇게 마디바, 오렌지 먼로. 자, 그리고 블랙킹은 요렇게 꽃송이처럼 이렇게 오므리고 있네요. 자, 그리고 프랭크 슈퍼클론 물 올려놓은 거 보세요. 자, 아유, 정말 이쁜 아가들 많죠. 자, 그리고 리틀 잼금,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스텔스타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밑에 스텔스타 주피터 이렇게 있는데, 스텔스타, 주피터, 링고스타 다 비슷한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쪽에 이렇게, 저쪽에는 카시오 적금. 자, 끝에 있는 아이가 카시오 적금이에요. 물 엄청나게 많이 올렸네요. 그리고 블랙 다이아.
자, 그리고 블랙마리아 붉은 손톱. 자, 요게 까만 손톱도 있어요. 자, 그리고 흑은, 요 아이는 복숭아. 복숭아? 아, 복숭아는 또 생소하네요. 자, 그리고 배션, 원종 배션인데 바디감이 상당히 이쁘네요. 물 잘 들였네요. 자, 그리고 홍상생술. 이게 물이 조금 더 올라와야 되는데 조금, 예, 기다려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요즘에 싸면서도 좋은 아이가 이 아이 같아요. 아메스트로. 정말 빛감이 이쁘죠. 아메스트로하고 프랭크, 예, 슈퍼클론 요런 아이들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그리고 수입 종자가 훨씬 더 빨갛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레미 마틴? 레미 마틴? 요 아이는 또 처음 보네요. 자, 그리고 오클리나. 테슬라는 조금 더 묵혀야 될 것 같고요. 제이드 스타 금, 예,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에 또 라울이 하나 있죠. 자, 여기 있는 라울은 또 많이 묵어가지고 핑크핑크하죠. 자, 핑크핑크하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까지 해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전반적으로 좀 잘 작게 앙팡지게 딸딸 잘 묶이시는 타입이네요. 자, 이쁜 아가들 오늘 요렇게, 오늘은 키핑장에, 자, 달총이 구독자님 키핑장에 나와가지고 요렇게, 자, 영상을 담아드려요. 그리고 자, 보세요. 핑크빛감 요렇게 올려놓은 요 아이 백봉. 자, 그리고 라울 여기도 한아름씩 이렇게 있는, 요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보여드리고 오늘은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달총이 구독자님이시고요. 그래서 달총이가 오늘 시간 내서 여기 들려서 영상을 담아드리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